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삶이 대단히 어렵고 힘드실 겁니다. 어, 우리 호암 김경식 선생님께서 어, 원래는 이 작품전을 삼월 달에 이렇게 하려고 계획을 세웠으나 어, 때 아닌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부득이 이렇게 연기를 해서 오늘 이렇게 작품전을 갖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문경 서예의 발전을 위해서 크게 기여를 하시고 또한 후배 양성과 또 활발한 우리 서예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호암 김경식 선생님의 예, 개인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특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아까 어, 그 내빈들을 소개할 적에 문경시 관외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아무튼, 어, 관외에서 오신, 어, 귀하신 분들, 어, 문경 시민과 함께 환영하면서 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회원전은 많이 가봤지만 이렇게 개인전을 하는 거는, 어, 시골에서는 굉장히 보기가 힘들어요. 대도시는 개인전을 많이 합니다만은 지금까지는 제 기억이 잘 안 나고, 또 이 개인전을 한다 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은 우리가 여러 문화예술 분야가 있습니다만은 이 서예도 그 예술 분야의 한 분야인데, 그래도 내 작품전을, 작품을 다른 사람에게 선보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그 작품이 그렇게 훌륭하게는 안 보이더라도 그래도 요거들만 정도는 실력이 돼야 되고, 또 거기에 따른 용기와 자신감, 그리고 또 맨손으로 못하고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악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개인전을 갖는 호암 김경식 선생님의 이 작품 전시회는 또 다른 우리 문경시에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작품을 보면 호암 김선생, 김경식 선생님의 인격과 학식이 얼마나 훌륭하신가를 대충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작품전을 통해서 우리 시민의 정서가 좀 풍부해지고 우리 문경사회가 더 밝고 아름다운 그런 사회로 발전돼 가는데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오늘 전시회를 축하드리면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때까지 여러분들 개인 감염 예방에 특별히 유의를 하시고 오늘도 뜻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